자, 현재 캐릭터 장비는 일단 전설템은 없는 상태고, 이제 새벽 마법 지팡이, 어, 그 다음에 새벽 신성 지팡이로 소서리스 워록이 두 개가 주력인 상태로 진행을 하고 있고, 티아라는 이제 오환상의 티아라, 예, 끼고 있습니다. 오환상의 티아라 끼고 있고, 나머지들은 다, 어, 새벽 장비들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또 게임이 제너럴이라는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설 아이템을 꼭 하나 구매를 해야 된다고 하네요. 예, 그래서 그 부분을 조만간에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악세사리요. 악세는 소멸도 있고 뭐 이런 것들, 브로치, 각반 이런 식으로 끼고 있고요. 다 소멸 마스크 이렇게 끼고 있고요. 그리고 요거 단안경은 육자를 끼고 있는데 이거를 조금 좀 이따가 한번 컨텐츠로 해볼까 싶습니다. 이게 가장 핫한 컨텐츠라고 하네요. 어, 이제 제가 뭐 변신이라든지 뽑기 뭐 이런 컨텐츠로 하는 분위기는 아닌 것 같아요. 여기서는 제가 보여드릴 그, 될 거는 쟁이랑 좀 게임에 숙지를 좀 더 하고 돌아가는 환경도 좀 더 공부를 해가지고 같이 오더하는데 좀 도와드리고, 전투 쟁 참여 열심히 하고, 그리고 동생들이랑 해가지고 어, 뮨법사, 어, 이런 캐릭들 동생들을 좀 오라고 해가지고 좀 같이 전투에 참여하는 걸로 이런 식으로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저것 해야 되는 것들이 좀 굉장히 많더라고요. 예, 해야 하는 것들이 좀 굉장히 많아요.
쟤들 퍼지는 것 같은데?
앞으로 조금씩만 당겨주세요.
어, 애들 나옵니다.
퍼진다.
좌우로.
왼쪽 왼쪽 왼쪽부터 왼쪽부터
좌측 한번 박으시죠. 좌측, 좌측 한번 박으시죠.
왼쪽부터 왼쪽부터 주세요.
네, 좌측.
왼쪽.
왼쪽부터.
왼쪽부터.
왼쪽 쫙 붙을게요, 형님.
왼쪽 덮어, 왼쪽 덮어.
덮어.
네네네. 덮어줄게요. 덮을게요.
아니면 축컨데.
왼쪽 다 밀었다.
네, 다 밀었습니다.
네,
오른쪽에 바로 바로
반대로 한번 박으실까요? 반대로 한번 가시죠.
반대, 반대, 반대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근데 go go go.
중앙 쪽, 중앙 쪽 쭉, 쭉, 쭉 달리자. 중앙 쪽 쭉.
시계 방향 시계 방향
네, 시계 방향.
뒤쪽 뒤쪽 인원 있어요.
시계 방향 오른쪽
뒤쪽.
시계 방향 오른쪽이에요, 여러분들.
안쪽 안쪽.
시계 방향 쪽으로.
고.
근데 하나, 둘, 셋 쭉 들어가자. 쭉 들어가자.
쭉 들어갈게요.
쭉. 쭉 들어갈게요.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쭉 들어가서 시계 방향, 시계 방향, 시계 방향.
들어가자.
가자, 가자.
자, 이제 시계 방향 계속 돌아. 이제 돌면 얘네 합류 안 돼. 얘네 합류 안 돼. 자, 시계 방향 좋아.
멈췄다가
시계 방향. 자, 이제 쟤네 본대 쪽으로 하나, 둘, 셋 들어가자. 중앙으로 들어가자. 중앙으로.
고.
너무 좋아. 중앙. 여기서 오토, 오토 피고, 오토 피고 시계 방향.
시계 방향 시계 방향
오토 피고 시계 방향.
뒤져, 뒤져. 근데 지금 마이크 안 끊기죠?
네, 하나 갈게요.
네.
제가 이어폰을 꼈습니다, 형님들.
네. 반대 방향 한번 박으시죠. 반대 방향으로, 반대 방향으로.
네. 하나, 하나, 둘, 셋 들어갈게요. 반대 방향 쭉, 쭉 들어갈게요.
네.
쭉,
네.
시계 방향,
쭉 들어가세요. 오른쪽 시계 방향, 오른쪽
네.
네.
시계 방향 애들, 예, 다 죽여버리자. 시계 방향으로.
네.
네.
좋아요. 자, 잠깐 스탑, 스탑 뒤돌아주세요. 하나, 둘, 셋. 적들 쪽으로 돌진. 적들 쪽으로 돌진.
네.
네, 돌진, 돌진, 돌진. 멈추면 안 돼요, 형님들. 돌진 가자.
쪽으로 돌진. 멈추면, 멈추면 죽어.
시계 방향, 시계 방향.
시계 방향으로, 시계 방향으로.
이거 뭐 어쩔 수 없는 거니까.
입구 앞에 모였어요. 지금 입구 앞에. 모이는 중 저희.
근데 전에 저희가 죽는 거는 쟤네랑 저희랑 비슷할 거예요. 근데 저는 저쪽에 인원만 많을 뿐이지.
아니, 맞습니다. 입구 앞에 먹겠어요. 안에서 한꺼번에 나와야 되나요?
네.
지금?
네.
나갈 때 오더에서 한 번에 나가시죠. 눈 돌리고.
네.
다시 모이시죠.
네, 한번, 한번 숨고르고 갑시다. 보스 쓸 때까지.
네.
잠깐 대기할게요.
네.
네, 형들 출발할게요. 출발합시다.
네.
네.
지금도 막 들어오고 있는데?
뒤에 뒤에 너무 많이 뒤에 너무 많이 안 와요.
형들 잠깐, 선두, 형들 잠깐, 선두 스탑, 선두 스탑.
엄청 길어요. 엄청 길어요.
꼬리 말고 갈게요. 선두 스탑. 네, 형들 천, 천, 천천히, 천천히.
어,
꼬리 말고.
우리 계속 오고 있어요.
나오세요.
계속 오고 있어요. 저희 입구에서.
나오세요, 나오세요.
형들 선두,
나오세요.
다들 나오세요, 형님들.
형들 선두 스탑 좀 해주세요. 선두 스탑 좀. 선두 스탑 좀. 꼬리 말고 가자. 너무, 너무 달리는데? 형들 스탑, 스탑.
스탑 스탑. 저 입, 아, 들려요, 들려요, 들려요.
이거 뭐 목소리 안 들리나? 왜, 왜 계속 움직이지?
천천히 저기 선두 제자리 선두 제자리.
이거 나 마이크 씹혔나? 너?
출발, 출발, 출발.
아니, 아니, 다 들려요, 다 들려요, 다 들려요.
잠깐만요.
어, 입구 잠긴 분들 일어나 주세요.
자, 형들 스탑. 자, 형들 다시 출발할게요.
이제 빨리 가셔야 됩니다.
다시 출발. 다시 출발.
조금만 집중하시죠, 형님들.
네.
네, 집중, 집중.
야, 강면이는 왜 엠피가 계속 없냐?
이거, 이거 아, 얘네 아까 출발했으면 킬 타임 나올 수 있다 이거.
네, 형들 이제 달릴게요. 달릴게요.
<laughs> 강면이는 왜 엠피가 하나도 없냐? <laughs>
출발, 출발.
중앙 온다. 열두 시 중앙방 와. 지금 얘네 계단, 얘네 계단 만나.
네. 형들 이거 퍼, 저희, 저희도 퍼질게요. 저희도 퍼질게요. 퍼져가지고 싸울게요. 퍼져서 사격진으로. 네, 저희도 최대한 퍼져갖고 안으로 들어갈게요.
덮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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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쳐.
안으로 쭉 들어갈게요. 쭉. 쭉 들어가야 돼.
들어갈게요, 저도.
대치하면 안 돼. 대치하면 안 돼. 안으로 들어가야 돼. 형들. 그냥 들어와.
쭉 들어와요, 쭉 들어와, 그냥.
시계 방향, 시계 방향,
네, 들어와서 시계 방향, 들어와서 시계 방향, 들어와서 시계 방향.
방금 다 나왔습니다.
얘네 녹이면 못, 못 올라와요, 형님들. 진짜 죽여보자, 그냥.
네. 들어와서 시계 방향.
네.
좋아요.
시계 방향, 시계 방향. 계단 쪽이에요.
시계 방향, 시계 방향, 시계 방향.
계단 쪽입니다. 계단 쪽.
사또, 사또 따이, 사또 따이.
Good.
오케이, 사또 다이. 근데 계속 시계 방향으로, 시계 방향으로 계속 꼬리 물자. 어차피 루멘에서 꼬리 무는 게 더 유리해요, 형들. 계속 꼬리 물어도 돼. 꼬리 물자, 계속.
다 죽어난다.
이게 필드잼이야 이게 무한복귀가 되는 거지.
사또 여친.
계속 시계 방향으로 돌아와서 꼬리 다 끊어버릴게요, 형들. 계속 돌자. 빠르게 돌아야 돼, 대신.
사또 여친 따이.
네, 오케이, 다 죽여. 빠르게 돌자, 빠르게.
아,
네.
돌아, 돌아.
라고
둥글게 둥글게 들어가자.
자, 형들 계속 돌게요, 계속.
아, 그러니까요.
네. 뒤에 다 자를게요, 그냥.
네, 뒤에 다 잘라버리자, 뒤에.
파이팅입니다. 눈 한번 더 돌리고.
계속 돌아줍시다.
눈이 이게 왜 빨리 안 써지냐, 이게 또.
자, 서로 낙오되면 죽는 거야. 빨리, 빠르게 돌아야 돼, 빠르게. 오케이.
죽어도 돼요.
광턴!
광턴 나이스.
네, 시계 방향으로 계속.
아, 그 와중에 세 명 죽였습니다, 이게 광턴 때.
어, 예, 키팅, 키팅, 키팅 넘길 수 있나?
<laughs>
키팅 컷!
키팅 컷. 형님들 왼쪽.
네.
어, 그냥, 그냥 계속.
형들 하나, 둘, 셋 하면 또, 자, 형들 하나, 둘, 셋 들어가자. 적들 쪽으로, 적들 많은 쪽으로.
네, 네, 들어갈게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자, 들어가자. 자, 들어가서 다시 시계 방향으로.
네.
자, 좋아요. 근데 무조건 시계 방향이야. 반시계 도는 순간 안 돼. 무조건 시계로 돌아야 돼, 시계로.
북스 세 명이 치고 있다.
오케이.
형님들 합류 빨리 해주세요, 그냥.
네, 형들, 우리도 합류 빠르게.
괜찮아요?
오케이. 자, 형들, 잠깐 스탑. 하나, 둘, 셋 들어가자. 적들 안쪽으로.
오케이, 들어왔어요.
들어가자, 들어가자, 그럼.
안으로, 안으로 쭉, 쭉 들어가서 다시 여기서 오토, 오토 잠깐 돌리고. 다시 시계 방향, 다시 시계 방향. 덮어, 덮어.
신사또, 이 새끼야, 뒤져, 이 새끼.
이거, 이거 밀었다, 이거 밀었다, 형들. 아, 본대, 예.
이쪽 딱 광턴.
베르.
반대쪽, 반대쪽. 하나, 둘, 셋. 반대쪽으로 쭉 들어가자, 쭉. 네, 쭉 들어가서, 네.
네, 사또 다이.
나이스. 다 죽여, 다 죽여.
어.
오케이.
얘네도 합류하네요, 계속.
네. 다 죽여버립시다, 형들. 아, 이건, 이건 밀었다. 나이스, 나이스. 라쿠 미리 보이면 쟤네가 또 산책해서 오니까 조금 이따 갑시다.
네.
네.